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는 빙상섭 바오로 신부입니다. 이름은 아시죠? 아마 빙씨는 한국인 사제 중에는 저밖에 없어요. <laughs> 예, 빙씨 한국인 사제는 저밖에 없습니다. 또 있나요? 해외에 있나 모르겠네요. 하여튼 한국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빙신부 하는 것보다 바오로 신부하는 걸 좋아해요. 왠지 아시죠? 그거 하나 잘못 뛰면 빙신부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오로 신부하는 걸 좋아합니다. 옛날에 신학생 때 그 학생들이 빙신 학생, 빙신 학생 이러고 <laughs> 그래가지고 녀석들 뭐 혼내고도 그랬는데, 하여튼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반갑고, 시카고가 확실히 춥긴 춥네요. 춥습니다. <laughs> 한국도 여기도 따뜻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한국도 굉장히 따뜻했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오면서 추워지니까 저는 이제 그 체감 온도가 굉장히 많이 났었어요. 거의 뭐 겨울옷도 아주 얇은 거 입고 다니고 그럴 정도로 따뜻했었는데, 여기는 제가 제일 두꺼운 옷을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갖고 있는 것 중에. <laughs> 여러분들도 갑자기 추워져서 그 건강관리 잘못하면 또 감기 걸리잖아요. 그래서 조심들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개미라는 책 아나요? 개미? 개미나 뇌 뭐 이런 책을 쓴 프랑스 작가가 있어. 베르나르 베르베르인데, 이 사람은 하여튼 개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어떤 글을 쓰더라도 개미를 이제 소재로 하는데, 개미가 이제 중요한 얘기가 아니고, 사실 이 베르나르는 글을 쓴 이유가 독특했어요. 그걸 뭐 이걸 해서 돈 벌겠다, 뭐 작가가 되겠다, 그것이 아니라 불안하고 두려움을 없애려고 글을 썼다고 합니다. 불안하고 두려움을 없애려고 글을 썼는데, 그렇게 글을 쓰면 기분이 좋아졌대요. 그냥 좋아서 쓴 거예요. 그냥 이것을 뭐 돈을 벌겠다, 뭐 내가 작가가 되겠다, 유명해지겠다가 아니라 그냥 글을 쓰는 게 좋아서 그 글을 쓰다가 이렇게 유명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는데, 그는 또 이렇게 쓴 글을 주위 사람들한테 이야기해 주기는 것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근데 주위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들으면 너무 재밌어 하니까 그러니까 또 신나서 또 글을 쓰게 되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자신이 글을 쓴 원래 목적은 자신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두려움이나 불안함을 없애는 그런 걸 하기 위해서 글을 썼는데, 이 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그것이 좋아진다면, 치료가 된다면 아, 좋겠다는 마음으로 같이 이제 해서 책을 묶어서 이제 발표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뛰어난 상상력으로 글을 써서 그 뇌 과학자들이, 그 뇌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포럼에 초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이제 좀 뭔가 연구해 보려고. 그때 이 사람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진짜 똑똑한 뇌는 현재 자신이 갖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뇌. 만약 갖고 있지 못하다면 불만족스럽더라도 좌절하지 않는 뇌랍니다. 맞나요? 여러분 생각 어떠세요? 맞는 것 같아요? 만족하는 뇌. 예. 그렇지만 좌절하지 않는 뇌. 예. 사람이 살아간다는 것, 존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어디로 나아갈지에 대한 질문을 과학자에게 할 것이 아니라 조용히 밤하늘의 별과 대화하면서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떤 과학적인 것에서 모든 답이 나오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사람은 이제 신앙인지 아닌지 잘 모르지만 자연 속에서 스스로 답을 찾아야 된다. 자연 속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누구라도 자연과 교류하며 사색하고 명상 속에 잠길 수 있는 사람, 명상 속에 잠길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명상, 이 사람들은 이제 명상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뭐지요? 우리 신앙인들은 묵상, 기도가 되겠습니다. 예수님도 오늘 복음에 보면 정말 바쁜 일정을 소화하시는 분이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으러 오고 또 병자들은 고침을 받으러 오고 하루 종일 그런 바쁨 속에서 살지만 예수님께서 절대 빠지지 않았던 곳은 뭐죠? 혼자 조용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아무리 바빠도 혼자 조용히 기도하러 가셨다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그 수많은 공생활 속에서 그 일정을 소화하는 어떤 힘이 됐던 거죠. 기도가 없다면 예수님은 그 일정 소화 못 하셨어요. 늘 끊임없이 기도 속에서 하느님과 대화하면서 치유받고, 예수님도 치유받고, 치료, 그걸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을 치유했던 거죠.
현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매우 바쁘게 살아갑니다. 바쁘다 바쁘다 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진정 무엇을 위한 바쁨인가? 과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올바르게 살아가는 건가? 그것은 바로 여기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베르베르는 명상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얘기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조용한 기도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신앙인들에게 늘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때 진정 내가 나아가야 될 삶의 길, 신앙의 길을 발견하고 또 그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거 잊지 않고 우리 신앙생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